슬래시 사진 등호 스타뉴스 걸그룹 프리스틴 멤버 시연이 소속사와 전속계약을 해지했다는 보도가 나온 가운데 플레디스 측이 사실무근이라고 밝혔다. 25일 프리스틴의 소속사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관계자는 스타뉴스의 시연이 소속사와 계약 해지를 했고 팀에서 탈퇴했다는 보도는 사실이 아니다. 시연은 여전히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소속이며 프리스틴 멤버들은 지금도 연습하는 중이라고 황당해했다. 앞서 이날 한 매체는 프리스틴 시연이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와 전속계약을 해지했고 팀에서 탈퇴했다고 밝혔다. 이에 프리스틴은 사실상 해체 수순을 밟고 있다고 설명하기도 했다. 한편 프리스틴은 지난 2016년 데뷔한 걸그룹이다. 엠넷 프로듀스 101분에서 데뷔조에 속해 아이오아이로 활동했던 주결경과 임나영이 속한 걸그룹으로 화제를 모았다.